달성서시 대종의 총물 서보근입니다. 예.
반갑습니다.
서강보 이십육 대 손입니다. 에, 오늘 뭐 날씨 아주 좋은 날씨입니다. 그리고 또 가을에 아주 이 행락철인데 이제 조상을 찾아주셔가지고 참 우리, 에, 우리 숭조의 어떤 정신을 에, 살려보고, 살려서 오신 것 같습니다. 근데 우리 여기서는 어, 용, 용수동이랍니다. 동네 이름 용수동이고, 이 지역을 용수동 중심제, 제, 제실 이름 중심제고 용수동입니다. 그리고 여기서 우리 에, 시조묘를 모시고, 그 다음에 이거 완전히 조성된 것은 작년 몇 년 안 됐습니다. 예, 최근에 이제 이렇게 조성을 했습니다. 그 일, 제 수위, 이 위, 삼 위, 사 위, 그 다음 저 뒤에 이제 구계공 선생님 묘는 저 위에 있습니다. 할아버지 요 위에 모셔놨습니다. 그래서 최근에 와서 이렇게 조성을 하고 하니까, 예, 지질적인 문제가 조금 해서 최, 최대한 이, 그 풀을 잘 그 가꿀로 잔디를 가꿀 노력하는데, 예, 주변에 이제 이렇게, 예, 뭐 지, 지형이 조금 바뀌니까 물도 끼고 이게 그래가 하긴 합니다만, 그래도 최대한 잘 관리를 하고 있는 편입니다. 예, 그리고 또 여기에 지역으로 봐서는 팔공산이기 때문에 사람들이 많이 지나다니긴 합니다.
이 산 자체가 팔공산이에요.
예, 팔공산. 그런데 여기 많이 다니지만은 이쪽 지역은 아주 조용합니다. 사실은 이게 사람이 크게 들어올 일이 없고 아주 조용합니다. 그래서 여기 건물도 몇 가지, 에, 조성을 하면서, 에, 혹 뭐 나중에, 에, 이 후손들이 오면 쉴 수 있는 것도 만들려고 지금 노력을 조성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앞으로, 에, 언제 될는지 모르지만 그래도 나중에 한번 오시면 또 이쪽에 주무시고 가실 수도 있겠나 하는 생각인데 그건 언제 될지 모르겠습니다. 근데 여하튼 뭐 바쁜 시간인데 이런 시간 내줘서 감사합니다. 최대한 뭐 긴 이야기는 줄이고 나중에 이 팜플렛을 전해드리겠습니다. 그러면 그래서 한번 읽어보시고 뭐 촬영도 하시고 바쁜 <laughs> 일정이 좀 바쁘실 것 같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
아, 이런 화면이 흐리네.
작년
전부, 전부 다 가명이에요?
물이 끼었어요.
근데는 세 가지 조건을 했는데 주면은 누구 자손 대대로 그것을 시켜주겠다.
물을 집수하기 위해서 이게 물이 끼면 계곡이 돼가는
뭐, 그 다음에 대차로 땅을 주겠다.
나중에 우리가 알기로 달성서시는 달성공원 주변으로 알고 있는데 이쪽 팔공산 밑으로 모신다는 것이 아니 가명도
세 가지. 그 다음에 불악을 허락해 주겠다. 산을 치고 땅하고 있는 농경지하고. 근데 그걸 거부하고
아, 그거는,
안
석침 할아버지가 필요 없습니다.
그거는 달성서시의 달성공원이에요.
우리는 그냥 나라에다가 이 바치고, 어, 그 대신 쌀, 그 천공.
이 나라에 바쳤습니다. 그리고 이제 바치다 보니까 그게 에, 공원이.
동영상 들어간다니까 아무도 말을 안 해요.
우리 서진 달성서씨 서진 오늘 시조묘 에, 참배를 축하드리고 어, 여기에 그 길을 여러분들 여수 서씨 대종에 대동에 듬뿍 받아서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펼쳐나갈 수 있도록 염원합니다. 자, 화이팅! 화이팅! 오케이, 감사합니다.
이렇게 오셨으니까 우리가 또 정체성하고 뿌리 찾기 위해서 이 멀리서 오셨잖아, 그죠? 그래서 우리 구암서원은 지금 다음에 가실 달성공원하고 또 유래가 많아요. 가시면 꼭 거기에 서침나무도 보시고, 그래서 이제 달성공원에서 이제 예전에 당현종 때 어떻게 해서 우리 세종조에 저기 거기에 우리가 나라에서 좀 국가에서 필요한 땅이니 넓은 성 밖에 토성 밖에 그거를 이제 그 다시 대토를 해준다고 하셨죠, 임금님이. 그러니까 우리 서침 선생님이 뭐라 그러셨어요? 국가의 일이 나의 일이거늘 어떻게 그렇게 그 대가를 받을 수 있나. 그 대신 어떻게 했어요? 조세를 감내했는데 우리 그때는 세금 때문에 우리 서민들이 못 살았잖아, 그죠? 그래서 닷대를 감해달라 하니까 그 임금님이 들으시고 너무 아주 그냥 덕이 있으신 말씀이잖아요. 그거를 연유로 해서 우리가 이제 그 서침 선생님이 그렇게 기리는 구암서원도 우리 영구산 지금 제일여중자리 말씀하셨는데 거기에 이제 육십오 년에 세웠다가 그리고 이제 동산동에 다시 이건했다가 여기 온 지는 구십오 년에 왔습니다. 천구백구십오 년에 여기 와서 지금 우리가 둘러보실 뒤에 숭현사만 그때 있는 그대로 이건하셨고 나머지 이렇게 건물들은 다 신축하셔서 이제 된 거거든요. 그래서 초연당 위쪽에 대구시에서 이 연암산 자락이 백사십, 백삼십사 미터밖에 안 되지만 아주 공기 좋고 여기서 대구 전경을 다 보실 수 있는 아주 그리고 그리고 이제 우리가 바라보이는 산이 비슬산, 대구의 어머니 산입니다. 우리 옷 갔다 오신 곳이 팔공산, 대구의 아버지 산이거든요. 그래서 우리가 엄마 아빠를 모신 분지에서 굉장히 우리가 대구의 대륙성 기후가 많이 나타나잖아, 그죠? 그래서 산, 이 연암산 자락에서 보면 대구 시가지가 한눈에 보이고, 그리고 우리 어머니 산에서 아주 맑은 물이 구십구 개 계곡에서 내려와서 여기 배수지도 있고 금호강하고 바로 신천하고 합치는 곳이거든요. 그래서 아주 재물이 모이는 자리예요, 이 자리 자체가. 그래서 여기서 우리가 서원은, 향교는 우리가 공립교육기관이지만 서원은 이제 사립교육기관이죠. 그 서원의 역할이 요즘 많이 좀 이렇게 위축돼 있, 있었어요. 다른 서원도 마찬가지겠지만, 근데 그 서원이 그냥 어, 사당만 모시고 이제 그렇게 하던, 우리가 지금 어, 십구 년에 지금 그 세계 문화유산에 우리 서원이 등재되지 않은 전국이 아홉 개 서원, 그리고 우리 이 지역에서도 도동서원이 들어왔습니다. 그죠? 그래서 그렇지만 우리 구암서원은 우리 그 학, 그, 그 서원의 그 의미를 잘 이렇게 실천하고 있는 곳입니다. 지금 영남 예절을 들어와서 어때요? 지금 우리가 저 뒤쪽에 이렇게 우리 저기 하루에 계획표 보시면은 한, 한 달 내내 쉬는 날이 없이 우리 학생들 그 스케줄이 다 짜여져 있습니다. 그래서 실천하고 서원이 자칫하면은 뭐 그냥 이렇게 위축되고 어두운 공간이 될 수도 있는데 지금 우리 구암서원 같은 경우에는 아주 그 서원의 본뜻을 잘 실천하고 있는 그런 서원이 되어 있어서 오늘 여기서 보시고 이제 한번 입고 올라가서 둘러보시면은 우리 선생님이 아, 우리 조상들은 너무 위대하다. 그리고 조상을 빛내는 우리 후손들은 더 잘 되어야 되겠다. 이런 마음을 가지고 한번 보시면 좋겠습니다. 서침, 나 서원에는 저 오, 다섯 분이 배의가 되어 있는데 서침, 서성, 서해, 뭐 서거정, 서사원 그렇게 다 이제 돼 있으니까 그것도 한번 보시고 또 우리 서원에 지금 삼 미터 된 부채 파초선이라고 그것도 전국 서원 중에 우리 구암에서만 있습니다. 그래서 제가 서원문을 일반 사람들한테는 안 열어드리는데 우리 타향에서도 이렇게 또 이렇게 조상들을 뵈러 오셨는데 당연히 열어드려야 되겠죠. 그래서 한번 보시고 달성공원에 가서는 서침나무 보시고 이렇게 앞으로 오늘 이제 대구에 오셨으니까 쭉쭉쭉쭉 다 이렇게 잘 둘러보고 가시길 바랄게요. 이동하면서도 제가 좀 말씀드릴게요. 네, 감사합니다.
박수! 자, 우리 구암서원 왔습니다.
구암서원 화이팅!
구암서원 우리 길을 받고 우리 조상들의 의를 되살려서 우리가 여수 대동의 발전을 기하는 좋은 추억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. 우리 여수 대동 서씨 화이팅!
화이팅!
오케이, 복 많이 받으세요.
어, 보통 지금 이 주위에 보면은 그 신사라고 있거든요.
위에서 보면 아주 아, 좋네. 저기
둘
그러니까 실내 일단 이쪽 어 뭐냐 여기 도청이 도청이 옛날에 도, 도청인데 예, 경북도청인데 지금은 대구시청입니다.
아니, 아, 아 정말 잘 신천 우리 대구 앞산 어머니 산 산 다 자락이에요. 그래서 여기에서 우리가 그 학생들 교육을 많이 시키고 있는데 여기 자체가 이제 그 이 문을 자꾸 이 폐쇄잖아, 그죠?
도지사 관사.
음.
관사 그 뒤쪽에 보면
외곽에 전부 아파트 많고 스카이라인이 있어요.
예.
스카이라인이 너무 안 좋잖아.
자, 이쪽으로 갈게요.
전.
거든요.
여기는 임금님만 가는 데죠.
예, 중간에는 신문.
아, 세금을 안 내가.
네. 저기 중앙에서 김 선생님이 계셔요. 서해 선생님, 서성 선생님, 그리고 남쪽에서 사원 선생님하고 네네 서거정님, 네. 네, 서거정까지. 서거정 그분은 문충이죠, 호가. 그래서 뭐 이 과거를 그 요섭 임금님을 모실 정도로 굉장히 학문에도 투철하시고 삼불루까지 했어요. 분, 그죠? 분 입원,
아니, 잠들.
입원, 입적,
여기를 철회해버리면 다른 사람들이 뭐
임금이 많이 보관하는 거거든요. 삼 미터 높이에 뭐 이렇게 종 이 품 이상 외출하시거나 햇빛을 가리고 또 이제 뭐 여러 가지 예를 갖출 때 사용하는 그런 부채예요. 파초선이라고 하거든요. 파초 잎을 닮았. 그래도 이렇게 선조님이 이렇게 또 이렇게 후손들이 잘 가꾸고 있으니까 마음이 흐뭇하시죠, 아무래도. 그죠? 네.